트럼프 대통령이 10월 1일부터 의약품 수입에 100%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예고한 가운데 일본과 유럽연합 등 무역 협상을 타결한 국가에는 15% 상한을 준수할 것이라고 답했습니다. 한국을 포함한 미체결 국가는 100% 관세가 부과될 계획입니다. 27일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 따르면 이란 관련 안보리 결의 제2231호의 제재 복원 절차에 따라 그리니치 표준시 기준 28일 0을 기해 대이란 유엔 제재가 복원됐습니다. 제재에는 핵탄도미사일 관련 물자의 대이란 수출 금지, 상업활동과 투자 금지, 개인단체에 대한 자산 동결 및 여행 금지 등이 포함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28일 SNS를 통해 우리는 중동에서의 위대함을 위한 진정한 기회를 잡았다며 사상 최초로 특별한 일을 이루기 위해 모두가 동참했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언급한 중동에서의 위대함은 가자지구 종전을 의미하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군 당국은 28일 러시아가 밤사이 수도 키이우를 중심으로 595대의 드론과 48발의 미사일을 발사했으며 그중 드론 568대, 미사일 43발을 격추했다고 밝혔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이날 공격이 12시간 이상 지속됐다고 밝혔습니다. 우크라이나 구조 당국은 이번 공격으로 인해 최소 4명이 사망하고 수십 명이 다쳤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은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과 무역 합의를 간절히 바란다고 생각하고 있으며 시진핑 주석은 이를 활용해 트럼프 대통령에게 미국이 대만의 독립을 반대한다고 공식적으로 선언하도록 압력을 가할 계획입니다. 왕이 중국 공산당 중앙외사판공실 주임과 최선희 북한 외무상이 28일 베이징에서 만나 양국 간 교류 협력을 논의하고 일방주의와 패권주의 반대 등 사실상 미국을 견제하는 메시지를 냈습니다.